사실 이 질문을 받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좀 해피하셔야 되는 게 좋은 시그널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십일 년차 인사 담당자 정수지라고 합니다. 어, 현재 저는 온세미 코리아라고 하는 외국계 종합 반도체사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에이치알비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다른 회사도 지원했나요?
네, 이 질문 굉장히 많이 해요. 사실은 많이 하고, 어, 저희 회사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아, 이 질문을 저희 회사가 많이 하는 이유는요. 현재 반도체 업계가 굉장히, 어, 좋은 사람 구하기 쉽지 않고, 그리고 그 인재 전쟁이 굉장히 심한 그런 업계이기도 해서 그래요. 이제 반도체가 활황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 말인즉슨 이 회사에 대한 지원자의 호감도나 사실은 입사 의지를 지원자한테 확인하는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구인 시장이 과열화된 업종, 그리고 이제 되게 핫한 직무, 사실은 이런 질문을 받아보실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아, 그리고 사실 이 질문을 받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좀 해피하셔야 되는 게, 네, 사실 이거는 이제 지원자의 능력이 양호 수준 이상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시그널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회사를 이제 선택하겠다라는 그런 답변 플러스, 어, 회사가 인정할 만한 좀 자타공인 매력 포인트에 대해서 짚어주시면 조금 더 신뢰가, 어, 돈독해지겠죠? 이제 본인의 어떤 커리어 목표와 연결을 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어, 저는 진짜 진정한 실력을 갖춘 엔지니어가 되고 싶은데요. 여기서 종합 반도체사만이 가지고 있는 종합적인 시야를 가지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진짜 글로벌 시장을 경험할 수 있는 미국 회사 환경에 아, 진짜 부딪혀가지고 한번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신다면은, 어, 정말로 이제 어떤 코드가 맞는, 네, 그런, 어, 답변을 하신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나이 어린 상사가 있어도 괜찮으세요?
네, 이 질문은, 네, 이 질문은 사실 팔십 퍼센트 이상 제 생각에는 나이 어린 상사가 있는 부서로 여러분이 배치가 될 가능성이 있거나, 혹은 실제로 나이 어린 상사가, 어, 있는 포지션에 여러분들이 면접을 보고 있다는, 네, 그런 뜻입니다. 요거는 사실은, 아, 누구에게나 이제 어려운 상황이에요. 어, 회사라는 곳은 사실 능력 베이스로 일을 하는 곳이고 롤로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나이 어린 상사가 있, 있는 것도 괜찮다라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사실은 맞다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여러분이 만약에 심정적으로 합의가 된다, 어, 그래도 너무 괜찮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괜찮다고 하는 게 맞죠. 그리고 여기에 합리적인 한두 가지의 이유를 붙이시면 더 신뢰도가 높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예를 들면, 어, 네, 물론입니다. 회사는 포지션으로, 역할로 일을 하는 곳이지 나이로 일하는 곳이 아닌 거를 제가 알고 있다라고 진심을 표현을 해주시고, 그 상사가 어떤 탁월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회사에서 인정을 해주고 그 자리에 올렸기 때문에 사실은 내가 그거를 인정을 하고 배울 점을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면서, 만약에 가능하시다면 여러분의 과거 경험을 한마디씩 붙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예전에 군대에서도 저보다 두 살 어린 어, 선임하고 어, 혹은 상관하고 이제 좋은 팀워크를 발휘한 사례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접근인 것 같습니다. 어, 만약에 이 질문에 대해서 최악의 답변을 하신다면 바로 이거겠죠? 아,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laughs> 근데 누구나 어려운 부분이죠, 그죠? 근데 어렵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 회사에서 이렇게 좋아하는 네, 캐릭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실패 경험은 무엇인가요?
네, 이 질문은 지원자가 어떤 실패를 했고 그 실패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극복을 했는지 그리고 뭘 배웠는지에 초점을 맞춘 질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러한 경험을 통해 가지고 미래에 지원자가 어떻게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건지를 유추해 보기 위해서 하는 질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어떤 상황이었는지 보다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극복을 했는지 그리고 뭘 배웠는지 뭘 길러냈는지 그런 부분들에 여러분들이 초점을 맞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죠. 소위 여러분들이 얘기하시는 그 스타 기법 아, 아시죠? 그 스타라고 하면 situation, task, 그리고 액션, 그리고 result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떤 상황을 여러분들이 맞닥뜨렸고 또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됐고 그리고 거기서 내가 어떻게 노력을 했고 그리고 결과가 어떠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티 부문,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었고 뭘 해야 됐고 요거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나머지 여러분들이 뭘 했고 그리고 그 결과가 어땠는지 혹은 뭘 배웠는지에 대한 내용이 칠십 퍼센트를 해당할 수 있게끔 네, 여러분들이 답변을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요, 해당 경험을 통해서 배운 점이 좀 지원하는 직무에 좀 높이 평가받을 만한 그런 어, 키워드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프로젝트 매니저예요. 그러면 여러 사람들을 관리해야 되는 그런 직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좀 팀워크라든지 아니면 커뮤니케이션 스킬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내가 깨달았다, 그 경험을 통해서. 혹은 예를 들면 세일즈예요. 그러면 뭐 끈기 아니면 뭐 목표 지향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하이라이트 할 수 있는 그러한 경험들을 얘기해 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조금 너무 이렇게 실패 경험 자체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너무 감정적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그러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실패 경험을 얘기하다 보면 약간 울컥할 때도 있고 좀 감정적으로 동요될 때도 있는데 그런 것들이 너무 여실하게 보여주면 같이 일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감정적인 동요에 휘말리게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이제 걱정을 야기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할 때는 진솔하게 좀 스토리텔링 한다는 어, 그러한 담담한 자세를 유지해 주시면서 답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슬퍼하는 그런 모습들을 <laughs> 보여주시는 거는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